타국 대통령이 미국 시민에게 브로드웨이 카 퍼레이드를 받은 것은 역사상 전무후무합니다. 나중에 흐루시초프가 했지만 이런 대단한 대통령인 거예요. 자, 이 다음에 우리가 경제 회복하고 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의 기틀인 삼 개년 일 차 계획, 이 차 계획, 육 개년 계획을 사월 십구일 날, 육십 년 사월 십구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하거든요. 네 달 동안 심의해서 부흥부 장관인 저희 아버지 신현합이 이 년 동안 계획을 만들어서, 그래서 오일육 나고 육십일 년에 육 개년 계획에서 이승만 정부의 육 개년 계획에서 일 년 빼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일 차 오 개년 계획이 들어갑니다. 경제에 대해서도 이승만 대통령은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오십사 년부터. 그와 같은 얘기 너무 길어서 양이 많아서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마-, 마지막으로 시간이 너무 가니까 마지막으로 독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승만이 독재자였다는 거는 무슨 바이블인 것 같아요. 다 독재자고 당연하지. 독재했지, 이거는. 근데 이거는 심각하게 fact finding을 해봐야 돼요. 독재가 뭡니까? 민주는 뭐고? 독재를 어떻게 주장합니까? 기본권을 탄압하고 정치적으로 참여를 탄압하는 겁니다. 배제하고. 그 두 가지입니다. 독재의 정의가. 독재 정권이라는 건 뭡니까? 기본권을, 국민의 기본권을 탄압하고 참여를 배제하고 그거를 독재라고 하는 겁니다. 정확한 정의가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자꾸만 참여정부, 열린정부, 더불어 함께 이런 용어가 다 민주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좌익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승만이 과연 인권을 탄압했느냐? 증거가 없어요. 가장 인권에 대해서 완벽하게 보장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오십육 년에 에이피통신이 전 세계 언론의 자유를 조사한 결과 대한민국의 언론의 자유가 세계에서 사 위라고 평가했습니다. 신문 방송사 칠백여 개가 분석했고요. 그때 언론의 자유는 어떠한 정부도 탄압을 하지 않았어요. 기본권에서 무슨 투표권을 제한하거나 거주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시위 마음대로 했어요. 그때. 기본권을 탄압한 상황이 전혀 없습니다. 무엇을 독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독재를 하려면 무슨 정보기관으로 사람을 구속하고 뭐 아오지 탄광 무슨 하는 식으로 뭘 탄압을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정치 반공한 거 외에는 탄압 전혀 없었거든요. 세 번째, 이승만 십이 년 동안에 세 번 대선하는 동안에 일당 과반수가 한 번도 없었어요. 일당이 과반수가 된 적이 없어요. 제일 차 사십팔 년 간접선거에서는 독립촉성당이 십사 퍼센트인가밖에 안 됐었고, 이 차 선거에서는 한민당, 한독당 등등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당선, 어, 당이 총선에서 의석수가. 그 다음에 오십사 년에 자유당이 결성된 다음에는 삼선 할 때 자유당이 사십이 퍼센트 간 거고. 그러니까 한 번도 과반수 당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일당 독재를 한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다만 대선은 압도적으로 당선했지. 그 다음 증거는 이 양반은 독재자의 전형인 부정축재가 하나도 없어요. 독재를 왜 합니까? 이 나라 아버지가. 자기가 다 세운 나라를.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건 전 세계 역사에서 어떤 독재자도 자기 발로 하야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야하면 죽기 때문에. 이승만은 학생 다 부상당하는 거 보고 자기 발로 하야해. 이 양반을 독재자라고 과연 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두 번째가 미제합작이라고 그러는데 중간중간에 항상 얘기했지만 이 양반은 우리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끊임없이 미국과 싸우고 미국을 이용하고 활용하고 했지 한 번도 미국의 이익에 기여한 적이 없어요. 미국에서 제일 미워한 대통령이 전 세계적 지도자나 정치인 중에 이승만이 일 번이에요. 심지어는 육이오 전쟁 중에 정전하려고 그러는 걸 방해하려고 코리아 패싱이라고 요새 나오자면은 그때 코리아 패싱을 하고는 미국이 북한하고 중국하고 소련하고 합의를 해갖고 정전을 그냥, 아니, 휴전을 그냥 강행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강행한 세계적으로 전사에 있어서 전쟁을 종식할 때 실질적 행위로 처음 하는 게 포로 교환이에요. 그래서 포로, 남북 포로를 교환하려고 그러는데 이틀 전에 방어 포로 석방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승만이. 그거는 미국과 유엔에 대한 배신이었거든요. 거의 비밀 군사 작전이었거든요.
미국이 즉각 씨아이에이가 이승만 제거 작전을 합니다. 플랜 이름이 나중에 공개됐는데 이십 년 후에 공개되잖아요. 비밀 문서가. Ever Ready Plan이에요. 언제라도 준비되어 있다. 이승만 제거하는 작전이. 그런 이승만입니다. 무슨 놈 미국 미제 앞잡이야. 그리고 이 공산주의자들이 이게 사회주의자들이 용어도 잘 선정을 못해요. 왜냐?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전부 다 제국주의의 싸움이었는데 강대국 중에 유일하게 제국주의 식민지에서 독립을 하고 제국주의를 취하지 않은 나라가 유일하게 미국이에요. 미국이 어떻게 제국주의입니까? 제국주의 영국에서 독립한 나라고 타국의 영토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 나라인데 용어부터 틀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나왔던 삼일오 부정선거. 참 웃기는 게 삼일오 부정선거를 그냥 통 싸잡아서 이승만 삼일오 부정선거 이러는데 이건 전혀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랬어요. 아, 자유당 시절에는 대통령, 부통령이 러닝메이트가 아니에요. 대통령 뽑고 부통령을 따로 뽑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천구백오십 년 삼선 선거를 할 때는 이승만 대통령이고 민주당 야당 대표인 장면이 부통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여당인데 부통령인 야당인 삼선 마지막 정권이 뭐를 그렇게 정권을 탄압하고 뭘 부정부패하고 할 수가 없죠. 부통령이 야당이 버티고 있는데 내각도 다 저 거국 내각으로 다 구성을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가 전혀 틀린 데다가 장면이라는 자는 임시정부 때부터 이승만을 따르고 모셨던 사람이고 우리나라를 유일한 유엔에서 합법정부 만든 데도 가서 활약해서 주미대사하고 이승만 밑에서 국무총리도 하고 그러고 나와서 자유당에 반대하는 민주당을 결성하는 사람인데 부통령도 사 년 지낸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육십 년 선거에서 일월 달에 대선 후보 경선이 들어갔을 때 조병옥하고 장면이 붙어요. 야당 경선에서. 근데 너무나 웃기는 게 약간의 표차로 조병옥 씨가 대선 후보가 되고 장면 씨가 부, 부통령 후보가 되거든요. 근데 장면 씨가 박박 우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하겠다. 아니, 아니, 이 거꾸로 말을 했구나. 장면 씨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조병옥 씨가 부통령 후보가 되는데 조병옥 씨가, 아니, 장면 씨가 조병옥 씨한테 사정사정을 하고 부탁을 해갖고 장면이 부통령 후보가 되고 조병옥 씨가 대통령 후보가 돼요. 대통령 후보로는 이승만하고 되지도 않거든요.
그러나 부통령으로 있다가 보면 팔십오 세에 이 노친네가 어떻게 되면 그냥 정권을 계승하잖아요. 정말 야같죠. 근데 조병옥 씨는 불행하게도 이월 칠일에 미국에서 폐암으로 죽어요. 그러니까 이승만은 무투표 당선이에요. 단독 출마야. 부정이라는 거 할 이유가 없어요. 다만 이 이기붕 씨가 오십육 년 선거에서 부통령 선거에서 장면한테 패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기붕 씨가 자기가 부통령 당선되기 위한 부통령 부정선거를 한 거예요. 물론 그게 이승만 대통령도 모르게 자행됐다는 거에 대해서는 책임이 있죠. 그러니까 책임을 지고 물러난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탄핵을 당했습니까? 끌어내려졌습니까? 경찰 병력도 하나 없이 경무대에서 자기 발로 이화장을 걸어간 사람이에요. 그런 이승만을 놓고서 독재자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지. 부정선거, 이승만 부정선거 아니거든요. 사월 이십육일까지, 삼일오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데모하면서 아무데도 이승만 이름이 안 나옵니다. 사월 이십육일에 처음 나와요. 학생들이 다치고 나서 사월 이십이일에 이승만 물러가라. 학생들 다쳤어요. 그 전까지는 전부 부정선거 다시 하라. 이기붕 부통령 부정선거 다시 하라. 이게 당시의 현실이었어요. 근데 그 그냥 다 한 덩어리에 매몰돼갖고 이승만은 독재자요, 미제압잡이요. 교과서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역사에서 진실을 밝혀야지. 모택동이가 처음에 대약진 운동을 하다가 사십구 년에 공산 정권 하면서 육십오 년까지 대약진 운동이라는 걸 펼쳐요. 집단 노동, 뭐 집단 농장 해갖고 뭐 별보기 북한이 하던 거 막 다 해갖고 하는데 점점 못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정권에서 정권을 유소리한테 뺏겨요. 그러고 나서 청년들, 홍위병들을 동원하면서 문화대혁명을 하게 됩니다. 문화대혁명을 십 년 동안, 칠십오 년에 모택동이 죽을 때까지 문화대혁명 동안에 적게 평가하는 사람이 이천만 명, 크게 평가하는 역사자가 팔천만 명을 죽인 걸로 나와요. 그런 모택동이 칠십오 년에 죽었을 때 정권을 재탈환한 등소평이가 모택동 평가를 합니다. 모택동 평가를 하고는 공은 육이요 과는 사다. 그러니 여전히 우리의 국부다. 어, 모택동 치지 않습니다. 근데 이승만의 공과 과는 과연 몇 대 몇이라고 봐야 되나? 이 오십, 삼십, 오십 클럽에 가입을 시킨 그 이승만의 공. 저는 구십구 대 일쯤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정, 그 당시의 역사 여건에서 이승만이 아니었으면은 국제무대에서 우리가 이 차 대전 후에 독립 쟁취할 수 있었을지, 자유민주 정부를 수립할 수 있었을지, 건국하고 나서 과연 칠십 년 발전의 토대를 이렇게 쌓을 수 있었을지 정말 의문입니다. 대체 불가능한 지도자였어요. 정말 감사해야 된다. 이런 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만약에 잘 에센스는 여기 이 오늘 나눠드린 이 팜플렛에 제가 아주 짧게 요약해서 정리해놨으니까 한번 reminder로 읽어주시기 바라고, 기념사업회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은데 아까 자리에서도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정말 아쉬운 거는 이승만 기념관도 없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기념관, 박정희 기념관 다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도 없습니다. 어떤 위인이나 훌륭한 사람의 자신이 쓴 글들을 다 모아놓은 것을 전집이라고 해요. 모택동 전집, 김일성 전집, 심지어는 박헌영 전집도 국립도서관에 다 있습니다. 이승만 전집 없습니다. 이승만 영화도 없습니다. 김구 선생 영화는 있는데. 이러한 일들을 이제 역사도 자라는 세대와 지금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야 되고 이런 것도 펼쳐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이 역사 팩트를 이해해 주시고 소액이라도 좋으니 기념사업회 회원으로서 기부 좀 해주십시오. 만 원, 이만 원이라도 매달 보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승만 기념사업회 매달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보내주는 사람이 오십 명이 안 됩니다. 오십 명이 안 됩니다. 일 년에 직원 두셋을 운영하려고 해도 일 년에 몇억이 듭니다. 삼월 이십육일 탄신일 행사와 시월 십구일 그 추모식 행사. 게다가 이제 이승만 전집 발간을 작년에 시작했는데 일 년에 일억씩 들어갑니다. 십 년 걸립니다. 이거 해낼 돈이 없습니다. 아무도 여태까지 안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해야 됩니다. 네, 그야말로 참여가 중요합니다. 오만 원 기부했다고 탄압받지 않을 거 아닙니까? <laughs> 한 오억 기부해야 탄압받지. 눈에도 안 띌 거 아닙니까? 그런 수들이 많아질수록 든든한 밑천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